카키도.
검사 결과 때문에 전화드렸는데 기형아 검사 결과를 문자로 넣어드렸는데 쌍둥이잖아요. 쌍둥이는 기형아 검사에서 한 명은 정상으로 나왔고 한 명은 다운증후군이 고위험군 나왔어요. 그래서 전화드린 거고 저희가 문자를 한 명 것만 보고 정상으로 문자를 넣었어요. 통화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일대 88 나왔고요.
지금 오늘 딱 일본 도착해가지고 목요일 날 네, 그랬던 것 같아요.
죄송해요. 그래서 사모님이 안 어떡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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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니 근데 이 검사는 확률 검사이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시고 여행 다녀오신 다음에 오시면 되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거북이를 봤습니다. 우리 거북이 봤으니까 아마 소원이 이루어질 거야.
건강, 건강.
<laughs>
지금 둘이서 온 게 아니라 넷이서 왔지요.
제왕 뭐야? 제왕절개?
누가 보면 우리들이 싸우고 온 줄 알겠어.
안 올 줄 알았는데. 괜찮을 거니까. 내가 잘 먹을게, 아까들아.
콤콤이들아, 엄마한테 잘해.
애기.
엄마 힘들어.
맞아, 엄마 힘들어. 엄마가 되어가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둘 다 한 편이 되어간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. 이게 이제 이슈가 생기면서 얘기할 데가 없잖아. 이런 불안하거나 걱정되거나 힘든 것들을. 근데 너랑은 이 상황을 공유할 수 있고 이거에 대해서 이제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.
음,
부모가 되어가는 과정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내가 입에 막 엄마, 아빠 이런 말이 와닿지가 않고 그런가?
음.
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진짜로 내가 엄마가 되어가서 이렇게 얘네들한테 미안한 마음도 들고 얘네가 아픈 게 이렇게 마음이 아프고 라는 생각이 들더라. 내가 운전해서 가도 될 것 같긴 한데
마음이 안 돼. 내가 안 돼.
마음이 안 돼? <laughs> 많이 아플라나?
음.
엄청.
그게 얼마나 힘든 일인데.
내가 쓰는 베개 싸가베베.
필수템. 오, 바글바글바글바글바글. 여기 진짜 바글바글한다. 이제는 먹어도 되겠다. 엄마 고생했네. 아빠 고생했다. 준이야. 준이야.
못 버린다, 못 버린다, 못 버린다, 못 버린다, 못 버린다. 주라, 주라.
저 봐봐봐. 창원에서 온 촌사람 둘이서. 새벽 6시에 나간다 했다 누가.
그냥 많이 먹으면 안 돼, 적당히. 부모 마음은 딸 하나 아들 하나 있으면 크는 자식들은 자매면 자매, 형제면 형제가 좋다고.
내가 힌트를 주는 거야.
응.
나는 이거 하고 울었어.
그럼 아들 둘이네.
딸 둘이겠지만.
아니야, 아들 둘이네.
가 끊는다.
자, 엄마.
나 못 듣는데.
안 터져. 요 구멍 가지고는 안 터진다.
니 어디다 치려고?
뭐 아무것도 없노.
색깔을 봐야지.
파란색이 뭔데?
아들이네.
뭐겠노?
아들이가.
아들이지.
둘 다 아들이가.
아.
놀까?
엄마 왜 쪘는데?
내가 그때 놀란다. 아, 맞네, 딸 아들.
어떻냐고?
네.
아빠 어때?
좋지.
네.
최고 잘나.
네.
아빠한테는 인생 한 번도 아들이 없었잖아. 어때?
그러니까.
아들 딸이어서?
똑같다, 아들. 이거 할머니에서 좀 좋았겠지.
어.
그치? 우리 할머니가 좋아했겠지? 어. 얼마나
좋으니까.
근데 아들 딸인 줄 알았어?
어.
왜?
네가 할머니 꿈꿨다 할 적에 보니까 딱 딸 같더라고. 그 너 친구가 또 꿈쓸 때 하기에서 학원 아들이라서 아들 딸 아닌가 생각했고, 네가 또 아들 둘은 절대 안 되는데
파란색 보고 놀랬다 아이가.
아, 아들 둘이네 싶었는데 아, 돼 있네 그래. 네가 울었다 해서 또 아들 둘인 게 됐지.
아, 도와준다고 그래.
어떠냐고? 와, 도와준다. 진짜 누가 이렇게 큰 걸 보면 누가 우는 줄 알겠다.
내 찍고 있어 너.
진짜 너무 좋다. 진짜 오랜만이다. 그지 엄마? 아, 날씨 너무 좋다. 아, 너무 이쁘다. 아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.
<laughs> 준이야, 아이고 예뻐. 준이야, 스마일. 꽃님, 나 나와?
응.
됐어. 꽃이 좋았습니다.
빨리 해라 빨리.
엄마 열심히네. 엄마 내려가면 나 안 봐서 안 보고 싶겠냐고.
그래.
<laughs> 왜? 엄마 왜 나 안 보고 싶냐고 물어보잖아.
뭐 내 수시때때로 영상통화하고 뭐 전화하는데 뭐 보고 싶노?
<laughs> 그래도 바로 앞에서 못 보잖아.
아이고 마 상관없다.
<laughs>
안 보는 게 더 편하다.
왜?
내 찡찡거려서 뭐 짜증내서 뭐.
내가 언제 나랑 같이 있으면 안 심심하잖아 엄마.
아니 거부한다 나도.
<laughs> 왜 거부해?
거부.
간디.
갔다 온나.
아, 빠이빠이. 나올 때도 웃고 나올 수 있기를.
짱 불편. 자궁경부 길이가 길어서.
다 왔다. 끝. 엄마 스타일이야? 순이야, 왜 울어?
왜 눈물이 얼씬하네?
할아버지 가는 게 슬퍼가지고.
이렇게 두 개 바늘을 꽂아서 했습니다. 첫 번째 때는 따끔하고 아 진짜 침 맞는 느낌이었는데 여기는 배꼽 근처라 그런지 진짜 아팠어요. 대박. 이거는 조금 이따 떼주래요. 항생제를 먹어야 된다고 해서 엄마 아빠가 병원 간 사이에 만들어 놓은 밥. 짠. 맛있겠다. 나 어느 병원 간지도 모르면서 만들어 놓고 너무 잘 먹겠습니다. 뚜니 자리예요? 알았어, 내가 뚜니 자리 해줄게. 코코넷네 해. 나도 코코넷네 할게. 심장이 뭐라고?
벌렁벌렁해. 야, 한준이 뭐하냐? 엄마 허리 아프다고 이놈의 새끼.
네. 아 귀여워.
팔 좀 붙으면 찍었어?
네.
얘도 잘 보이지 얼굴?
아, 네. 더 잘 보이네.
둔이야, 화이팅이지? 화이팅! 우리 콩콩이들 건강하지? 그치? 화이팅!
당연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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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콩콩이들은 건강할 건데 또 이게 검사를 받다 보니 아 너무 떨린다. 화이팅! 여보세요? 아, 네.
아니고요. 네, 둘 다 이상 없게 잘 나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들어가세요.
네.
그렇죠. 왜?
우리 애들 이상 없대.
<laughs>
다행이야. 네.
복덩이야, 복덩이!
복덩이야 진짜. 진짜 너무 다행이라서.
다행이야.
진짜 무서웠는데. 엄마 울지? 너가 있어서 다행이야. 돈이가 없었으면 나 진짜 힘들었을 거야.
우리 근데 되게 약하게 느껴진다.
쌍둥이라고 호떡을 2개나 서비스로 주시고. 이모는 호떡, 나는 주스. 짠!
양수 검사했던 여기 배 여기가 딱 여기 하나 둘 있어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새콤아 달콤아 하면 누가 누군지 모르잖아.
그래가지고.
그러니까 이제 확실히 알려줘야 돼. 여기가 새콤이고 여기가 달콤이거든. 그래서 새콤아 달콤아 안녕 안녕 이래줘야 돼.
아, 예뻐라. 내 배보다 이 배가 더 나왔어. <laughs> 아니야, 힘 빼.
홀쭉한데?
아가들아, 아빠 배가 더 많이 나왔단다. 내년에 같이 보자. 가자! 올해 꽃구경을 못할 뻔했는데 이렇게 꽃구경을 했습니다.
꽃구경을 할 수 있었는데 웃으면서 못할 뻔했지.
맞아, 맞아. 웃으면서 못했어. 그리고 집 앞에서 그 밤에 봄날도 원래 나 밤벚꽃 이번에 좀 찍고 싶었거든. 사람들이 많이 찍어서. 근데 그날은 웃을 수가 없었어. <laughs> 그지? 그날은 벚꽃 본 기억이 잘 없어. 그치, 우리 애들은 건강하다.
안 좋긴 하더라. 건강하다.
에휴, 장하네, 장해. 발 10개, 10개, 귀도 있고, 코도 있고.
손가락 10개, 발가락 10개 다 있고 심장도 괜찮다.
괜찮다.
끝.
끝. <laughs> 한이야, 뭐 산책 2번 해서 좋아? <laughs> 뿌이. 오늘도 콩콩이들은 꽃구경 완료.